21번에서 보시면은 어떤 얘기를 좀 다룰 거냐면요. 잘 봐. 이게 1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7 곱하기냐?
네.
여기서 잘 모르겠지만 2의 n-1까지, 그러니까 홀수를 2의 n-까지 곱한 형태에다가 뭐가 곱해져 있다? 2의 n승이 하나 곱해져 있다고 생각한다면 얘는 이야기하는 게 이건가 봐. 지금 어떻게? 2n이지. 2n에서 2n-1. 그 상태에서 1씩 계속 주는 것 같거든?
네.
어디까지 줄어한다? n 플러스 1까지 줄어진 곱이랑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나 봐.
네.
언니, 얘가 이 명제가 참임을 내가 확인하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왼쪽하고 오른쪽이 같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이게 스토리를 너네가 모를 수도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는 거냐면요. 우리가 수학적 귀납법을 해석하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 내가 어떤 명제가 하나 주어질 거야. 오케이? 이 명제가 참임을 확인하고 싶어. 맞니? 근데 이걸 우리는 어떻게 확인하고 싶냐면요. 제일 간단한 알고리즘이라는 걸 하나 쓸 건데, 그러니까 비슷한 게 있어. 뭐냐면은 약간 그 체인 같은 거를 연결시킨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어떻게 할 거야? 이럴 거야. 내가 어떤 자연수 K라는 값에서 성립한다라고 생각할 거야. 그러니까 얘가 참이 되는 명제라고 생각을 해볼게. 근데 이 명제를 가지고 내가 그 명제에다가 K 플러스 1을 넣었을 때 값도 얘도 참임을 확인해 버리잖아? 근데 생각해봐. K일 때 성립을 했는데 I였어. 근데 K 플러스 1 때도 성립하지. 이게 이런 거야. 내가 여기다가 2를 넣어도 성립하는데 3이 넘는데 성립하는 게 자동으로 증명이 돼버려. 그럼 3을 다시 여기 넣을 수 있잖아. 그럼 뭐가 더 성립돼? 그럼 4를 다시 넣으면 돼.
오.
그럼 모든 자연수 성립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초기값. 1을 넣었을 때 얘가 참임을 확인하는 거야. 이렇게 확인하는 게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말을 하거든요. 무슨 말이 이해됐지? 그래서 이야기하고 싶은 건 이거야. 내가 처음에 n이 1부터냐? 이거 모든 자연수야? 그래서 n이 1일 때, 맞니? A 1일 때 좌변부터 볼게. 생각해봐. n이 1이 되는 상황을 고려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얘가 어디까지 곱해지는 거야? 1까지밖에 곱해지지 않는 거야. 맞니? 그래서 좌변은 1 곱하기 2에 1승 이렇게 나와서 2가 나온 형태가 되겠구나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따라서 그 다음에 우변은 어떻게 된다? 우변은 요거 하나 남은 거야 지금.
네.
되겠니? 그래서 요거 하나 딱 남을 거야. 그러니까 2하고 얘가 같으니까 일단 같네. 그래서 초기 값이 일단 성립한다고 생각할 거야. 요거는 됐니? 그럼 이제 두 번째, 난 이게 성립한다 생각해서 뭘 추가할 거다? 얘가 된 걸 확인하고 싶어.
네.
됐니? 그러니까 어떻게 하고 싶으면 이런 거야. 잘 봐. 이제 뭔가 2k 마이너스 1에다가 2k. 일단은 요 등식을 성립한다고 할 거야.
요까지 성립한다 생각할 거야. 근데 이 상태에서 난 뭘 확인할 거면요. 다음 번째가 뭐야? 여기에 지금 난 저식에다 k 넣었잖아. 여기다가 그 다음 자연수 넣은 건 k 플러스 1 넣겠지. 그러니까 여기야. 여기가 2k 마이너스 1에서 다음 번째가 2k 플러스 1. 그러고 여기는 2에 k 플러스 1은 여기가 그러면 이렇게 나오나? 이렇게 되면, 아니, 저것도 플러스 이렇게 하나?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씩 빼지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2k, 그 다음에 이렇게 쭉 해서 어디까지? 그렇지, k 플러스 1까지. 이렇게 된 형태로 만들어지지 않을까. 요걸 증명할 거거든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래서 요걸 이야기하는 게 지금 이제 밑에 있는 내용일 거야. 맞지? 근데 여기서 곱하기를 어떻게 했냐면요. 잘 봐. 여기 있는 표현이랑 여기 있는 표현이랑 요거나 또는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거 이렇게 같게 맞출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초록 색깔이라는 대가 있어. 얘를 지금 밑에 있는 요걸로 맞추고 싶어요. 요까지 어렵지 않지? 맞추려면 무엇을 곱해야지 맞춰질 것 같니? 뭐가 추가돼야 될 것 같아?
마이너스 2.
생각해봐. 이 초록 색깔 값이랑 여기 있는 값이 같게 되고 싶어. 그럼 뭘 곱해야 되지? 같아질까? 하나 더. 2만 있으면 안 돼. 2가 있으면은, 봐봐. 얘가 이렇게 들어와서 얘가 되려면 곱하기 2가 필요한 게 맞아. 그건 맞는 말이야.
근데 2K
맞잖아. 어? 뭐라고? 아, 맞아. 그 다음에 여기서 얘가 이제 얘랑 같아지게 되려면은 얘가 하나 더 필요해.
아.
그러니까 여기다 2k 플러스 1도 곱해줘야 돼. 그러면은 여기 옆에가 맞춰지잖아.
와.
여기가 이해되겠까?
네.
그러면은 잘 봐. 그럼 그렇게 식을 적었다 치면요. 이제 이 새끼는 지울게. 됐냐? 해봤자 내가 구하는 게 머릿속에 잡혀있는 상태에서 그냥 계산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게 원하시는 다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지금. 아닌가? 나인가?
나의.
이게 아마 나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일단 계산 다 해놓고 할게. 그래서 여기 곱했다 쳐봐. 2k에다가 2k-1 여기다 쭉 해서 k 플러스 2에서 k 플러스 1을 돼 있는데, 여기다가 뭐가 곱했었어? 2에다가 2k 플러스 1 이렇게 살짝 곱해줬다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잖아. 맞지? 근데 얘가 밑에 거랑 같아야 돼. 근데 잠시만, 나 하나 자꾸 생각해보고 싶은 게 있어. 이거 맞아요?
근데 저 왜 2K 플러스 1인지 모르겠어요.
내가 뭘 잘못 생각한 것 같아서 잠시만요. K 플러스 1 넣을 때 아니야? 잠시만.
맞아, K 플러스 1 넣어.
내가 위에 명제를 잘못 봤나?
저희가 K 플러스 1 넣으면 2K 돼야 되는 거예요. 아닌가? 2K 플러스 1 맞나?
2K 플러스 맞아.
N 플러스 1부터, 막 K 플러스 1부터 여기까지 가는 게 K겠지, 이게. 정확하게.
네.
그러면은 여기가 얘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갖다 치면, 아, K 플러스 1이구나. 이렇게 되는구나. 미안하다. 내가 잘못 봤다. 그럼 여기가 개수가 정확히 맞춰줘야 되거든요. 내가 잘못했어요. 그러면은 요거 계산해주라는 이야기랑 마찬가지거든요. 맞지?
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뭐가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은 여기가 이 느낌이야. 얘가 여기가 K개만큼 들어갔잖아요. 맞지? 그렇게 했을 때 지금 명제가 K 플러스 1에서부터 하나씩 증가돼서 2K까지 만들어서 정확하게 여기가 몇 개? 얘가 지금 K개 딱 만들어져 있어. 맞지? 근데 내가 여기서 K 플러스 1로 들어왔잖아. 그러면 여기가 몇 개 있어야 한다? 얘가 K 플러스 1개 필요해. 잠시만. 그럼 맞잖아. 1부터 K 플러스 1까지 치면은 K에서 K 플러스 1을 추가하면 2K 플러스 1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여기까지 들어가는 게 맞지? 그럼 얘가 이렇게 되는구나. 맞죠? 그럼 잠시만. 내가 식을 좀 잘못 적은 것 같은데, 많이.
뭐 이상한 것 같은데.
잠시만. 명제가 이거 맞지 않아? 2K 마이너스 1. 나를 곱해서 얘를 하나 더 추가시켜주고 얘를 하나 더 추가시켜준 거 아니야? 그럼 얘를 곱하는 게 맞거든요, 지금? 얘를
N 플러스 1, 아, K 플러스
내 명제 잘못 봤나?
K 마이너스 1 다음에 왜 2K 플러스 1?
이게
잘 모르겠어.
K 플러스 1 넣으면
2K 마이너스 1 다음에 왜 2K 플러스 1이에요?
이거 맞다며 아까.
K, N은 K 플러스 1 대 두 명 성립한다. K 플러스 1 다 넣어야 했잖아.
다음 거 성립하려면 2K 경우 두 개나.
여기까지가 되는데? 여기 되는 거 맞거든요, 지금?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어. 뭐가 문제인 줄 알아?
이거 너무
내가 이걸 곱해줄 거 아니야?
네.
맞잖아. 얘를 곱해줬다 치면 이거가 여기 들어올 거란 말이야. 그럼 얘가 돼. 맞지? 그러면 얘는 왜 있어?
오케이.
K 플러스 1 뭐?
이 새끼 뭐지?
장현이가 맞춘 거 아니야 이거?
중간중간 이던데.
아니 맞춰
나 이 약간 틀리면 이거 안 풀면
1, 3, 5, 7, 2의 n-1, 2K지.
영주가
안 풀면
아, 맞추면 틀리면 이거 클리면이라고.
왜?
N 플러스 n 플러스 2부터 2n 마이너스 1까지.
뭐야?
I don't understand. 아니, K 플러스
야, 저거 2의 n승이 없는 거 아니야? 아, 이게 2의 n승이 있어야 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문제 구조 아닙니까?
잠시만. 내가 명제를 잘못 생각하고 있나?
K 플러스
명제가 저게 아니라 2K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가는 거 아니야?
아.
2K 마이너스 1 플러스 1부터 시작한 게 아니라 2K부터 시작.
그러니까 2K부터 시작을 해서요.
네.
내려가는 형태인 건가?
그럼 마지막에는 K 마이너스 1인 거예요.
근데 말이 안 되잖아.
플러스 1.
2K 플러스 1부터 K 플러스 2까지 가면
말 안 돼. 내려간 거야.
K 플러스 2부터 시작해서 내려가서
K 플러스.
K 플러스 1까지 가야 되는 거니까 K 플러스 2까지 가야 되나?
그러지 않을까요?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명제가 이 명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해봤자 여기다 내가 대입해보면 알잖아. K 플러스 2를 대입할 거지.
네.
K 플러스 2를 대입하면 여기가 2K, 요거 해봤자 이거잖아. 잠시만. 이 새끼가 아예 잘못된 것 같은데? 얘가 아니라, 이 새끼 말 이상해. 요거 나올 거고요. 맞지? 그 다음에 K 플러스 1을 넣었으니까.
1이죠.
요렇게 해서 여기가, 이 새끼 뭐야?
K 플러스 2.
2K 플러스 2.
이거일 거고, 얘가.
네.
맞지? 그 다음에 저기 넣었으면, 맞지?
2K 플러스 1.
2K 플러스 1.
그래서 점점 내려간 건가?
쭉 내려가서 K 플러스 2까지.
K 플러스 1? 아, 2까지 K 플러스 1 나온 거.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한다면?
맞죠?
맞네.
이러면 말이 되지 않아?
네.
맞지? 이렇게 되는 거 같지, 지금 상황이. 그러면은, 잠시만. 이 새끼가 곱해졌다고 치면은, 근데 말이 안 되지 않아? 얘는 들어오거든? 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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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봐봐, 얘 들어온다. 얘가 들어오잖아? 얘가 들어오면 여기 들어왔지. 맞지? 그 다음에 이 새끼 둘이 곱하면 얘야.
아.
아씨, 이렇게 되는구나.
아.
아, 명제가 이렇게 되는 거구나. 맞지? 아씨.
그럼 K 플러스 1.
그러면은 잠시만. 가라고 하는 애가 가는 해봤자 2인 것 같고, 맞지? 그러면 다라고 하는 애는, 다는 해봤자 요게 다지, 지금.
네.
맞지? 그래서 다는 2K 플러스 1. 아, 명제 똑같이 만들어놨네. 맞네. 이렇게 돼 있는 형태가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는, 나가 곱해지는 애인 거니까 아까 요거에다가 여기 곱해지는 거.
나가서.
얘가 나구나.
맞.
이렇게 된 형태네요. 어휴.
정답은?
여기 3 넣으면 몇이야?
맞아요.
7,
16이요. 7 곱하기 16. 112요.
여기는
3인가?
14 이렇게 나와?
아니, 26.
7이 10, 맞지?
아, 맞아요.
그러면 요거
116.
112.
112,
112. 120, 128이요. 1번.
이렇게 나오네요. 어우씨. 어렵군요.